안녕하세요. 창업경영신문 오병묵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창업 컨설턴트 양성과정이라고 하는 거를 좀 소개를 하려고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. 저희 창업경영신문 평생교육원에서는 창업 컨설턴트 양성과정을 그동안 쭉 운영해왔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좀 시간을 가지고 창업 컨설턴트 양성과정이 어떻게 운영되는 건지, 또 창업 컨설턴트 과정이 소위 창업 컨설턴트가 어떤 면에서 유망한 건지 이런 이야기들을 좀 간략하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우선 창업 컨설턴트가 정말로 유망한 직업이냐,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사실 창업 컨설턴트를 유망하게 보기도 하고 유망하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, 기본적으로 저희가 창업 컨설턴트가 유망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이유는 크게 세 가지 측면입니다. 첫 번째, 직업이기 때문에 돈을 버는 직업이겠죠. 당연히 창업 컨설턴트로서 안정화될 수 있다면 당연히 돈을 벌 겁니다. 두 번째, 사실 돈만 번다고 해서 유망하다고 할 수는 없죠. 실제로 창업 컨설턴트는요, 창업자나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을 돕는 일을 하거든요. 그래서 실제로 성공적으로 도왔을 때 상당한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직업입니다. 내가 하는 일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그 일을 즐겁게 할 수 있다면 그만큼 보람된 일이 없을 겁니다. 또 한 가지 저희가 유망한 직업으로 분류하는 이유는요, 창업 컨설턴트로 일단 안정화가 되고 정상적으로 창업 컨설팅 업계에 접어든다면, 뛰어든다면 점점 더 성장할 수 있는 직업이라고 하는 겁니다. 실제로 창업 컨설턴트가 지식을 기반으로 하는 어떤 전문직이기 때문에 실제로 한 분을 도와주고 두 번 도와주고 세 번 도와주고 하면서 점차 실력이 커지는 겁니다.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을 수도 있는 것이고요. 그래서 실제로 창업 컨설턴트라는 직업은 점점 성장할 수 있는 직업이라는 측면에서 저희는 유망한 직업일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창업 컨설턴트의 또 다른 측면에서 저희가 평생 직업이다라는 거 하는 걸 강조합니다. 실제 평생 직업은 실제 연령이나 뭐나 이런 어떤 제한이 없이 언제까지고 힘이 된다고 하면 할 수 있는 직업이라는 뜻이죠. 창업 컨설턴트라는 직업은요, 실제로 창업 컨설턴트로서 인정받고 어떤 역량을 확보하게 된다면 사실 나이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 활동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평생 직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평생 직업이 되려면 어떤 요건이 갖춰져야 되나? 저희는 첫 번째로 노력을 강조할 수밖에 없습니다. 많은 분들이 창업 컨설턴트는 그냥 앉아서 되는 줄 압니다. 하지만 그렇지 않죠. 상당한 노력을 기울여야 비로소 인정받는 창업 컨설턴트가 될 수 있는 것이죠. 두 번째는요, 제가 인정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스스로 실력이 있다라고 만족하는 거 전혀 의미 없는 게 바로 창업 컨설턴트라는 직업입니다. 진짜로 컨설턴트가 소위 성공하려면 다른 사람에게 인정을 받아야 됩니다. 고객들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실제로 이런 인정받을 수 있는 컨설턴트가 되기 위한 노력을 기울여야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인정받을 수 있을 때 평생 직업으로서의 어떤 요건을 갖추는 것이겠죠. 마지막으로 제가 지역이라는 용어를 써놨습니다. 이 지역이라고 하는 건 실제로 창업 컨설턴트가 노력을 기울이고 인정을 받을 수 있으면 평생 직업으로서의 매력을 느낄 수 있지만 실제로 그게 쉽지 않다는 겁니다. 그래서 너무 넓은 지역, 또 대한민국 전역에서 어찌 보면 인정을 받고 유명해지려고 하면 쉽지 않은 일이지만 특정한 지역을 기반으로 해서 노력하고 인정을 받고 성공을 하고자 한다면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잘 아시겠지만 창업 컨설턴트는 소위 자영업은 창업 컨설턴트가 도와야 되는 창업자와 자영업은 기본적으로는 지역 베이스를 지역을 기반으로 합니다. 그래서 지역에 대한 전문성을 바탕으로 해서 창업 컨설턴트가 소위 인정받을 수 있다면 언제까지나 일을 할 수 있는 평생 직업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실제 이 과정에 대해서 저희가 이야기를 할 때 컨설팅 경험이 없는데 과연 컨설팅이 가능합니까? 라는 질문들을 많이 받습니다. 자, 이거는 당연히 경험이 없는 것보다 경험이 있는 게 유리할 겁니다. 하지만 제가 여기서 굳이 경험이 꼭 필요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뭐냐? 실제 누군가를 도와야 될 경우에 실력이 분명히 있어야 되겠죠. 역량이 있어야 됩니다. 하지만 그 역량보다도 더 중요한 건 바로 진심이라고들 합니다. 예를 들면 실제로 역량이 좀 부족하다 하더라도 내가 누군가를 반드시 도와야 되는 상황에 처해 있다면 실제로 역량이 부족한 부분은 진심으로서 해결이 가능하다는 겁니다. 내가 실력이 좀 부족하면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전문가를 찾아 나서고, 내가 메뉴 개발을 할 수 없으면 메뉴 개발을 해줄 수 있는 전문가를 찾아 나서서 실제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실제로 컨설팅 경험이 없는 거, 물론 어느 정도의 약점이 될 수는 있지만 컨설팅 경험이 없어도 얼마든지 창업 컨설팅은 가능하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. 이번 교육과정은요, 30시간입니다. 실제로 30시간으로 창업 전문가를 만들어낼 수 있느냐라고 묻는다면 yes라고 자신 있게 얘기하기는 어려울 겁니다. 하지만 저희가 30시간만 가지고 창업 컨설턴트를 양성할 수 있다라고 믿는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. 그 첫 번째는 뭐냐면 원칙입니다.
창업자와 소상공인을 돕기 위한 몇 가지 원칙들이 있는데 이 원칙들은 이미 정리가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실제로 컨설팅이라고 하는 건 이 원칙들을 창업자와 소상공인이 따르게끔 하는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 30시간으로도 충분히 교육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두 번째, 실제로 이 원칙들을 소상공인이나 창업자들이 실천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소통 능력이 필요합니다. 실제로 그 원칙 하나하나 하나를 연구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이렇게 이미 마련되어 있는 원칙들을 소상공인들이 또는 창업자들이 따를 수 있게끔 만드는 게 필요한데 여기서 필요한 건 소통 능력입니다. 그래서 그런 소통 능력의 중요성을 저희가 이 교육 과정을 통해서 강조하게 될 겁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부분이 있을 겁니다. 이 부족한 부분은요, 공유라고 하는 측면에서 소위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. 실제로 특정 컨설턴트는 부족한 부분이 있을지 모르지만 그 부족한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또 다른 전문가도 있을 거고요. 또 다른 어떤 시스템도 있을 겁니다. 이런 이미 마련되어 있는 시스템이나 전문가들을 활용해서 실제 그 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데 저희는 이런 방법을 공유라고 표현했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저희 창업경영신문이 또는 저희와 함께 일하는 많은 전문가들이 이미 마련해 놓은 소중한 자원들을 함께 공유함으로써 소위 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30시간으로 교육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이 교육과정을 이수하면 자격증 취득을 할 수 있다라고 저희가 홍보를 했습니다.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게 도대체 어떤 자격증이냐, 꼭 필요한 자격증이냐 이렇게 묻기도 합니다. 실제로 저희가 이 교육과정을 이수하면 취득할 수 있는 자격으로 저희가 안심창업관리사라고 하는 민간 자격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. 이 안심창업관리사라는 자격은 민간 자격입니다. 그래서 꼭 필요한 자격이냐라고 한다면 꼭 그렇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창업 컨설턴트는요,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아야 되고 전문가라고 하는 것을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런데 모든 걸 말로 표현할 수 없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안심창업관리사라고 하는 민간 자격을 준비해서 이 과정을 이수하신 분들이 안심창업관리사라는 자격을 취득할 수 있도록 마련을 한 겁니다. 이 교육과정을 이수하면 어떤 진로를 선택할 수 있습니까? 취업을 할 수 있는 겁니까? 창업을 할 수 있는 겁니까? 라고 묻습니다. 실제로 창업 컨설턴트 양성 과정을 이수하면 취업도 할 수 있고요. 창업도 할 수 있습니다. 반드시 컨설턴트를 해야 될 이유도 없습니다. 이 과정 이수하고 음식점 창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가맹본부에 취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여러 가지 대안들이 있지만 저희는 궁극적으로 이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이유는요, 이 교육을 이수한 여러분들이 창업경영신문 안심창업센터에 소속돼서 실제로 창업자와 소상공인들을 적극적으로 돕는 일에 나서 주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저희 창업경영신문이 안심창업센터라고 하는 창업 지원 또는 자영업 지원 기관을 운영하고 이 기관에 이 교육을 수료하신 분들이 참여해 줌으로써 소위 더 체계적으로 창업자와 소상공인들을 도와갈 수 있다라고 저희는 믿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교육을 수료하신 여러분들이 안심창업센터에 보다 많이 참여해 줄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처럼 창업 컨설턴트 양성과정은 여러 가지 목적으로 만들어졌는데요. 궁극적으로는 창업자와 소상공인들의 보다 안정적인 사업을 지원하기 위한 그 전문가를 육성하기 위한 교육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창업 컨설턴트로서 소위 훈련받고 또 돈도 벌고 소위 보람도 찾을 수 있게 되면 실제로 더 많은 사람들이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측면에서 창업 컨설턴트는 충분히 매력적이고 유망한 직업이라고 강조하고 싶습니다.